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백구십구 장 나의 사랑하는 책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귀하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하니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와닿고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아멘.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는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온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본문 일 절을 보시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온 진짜 의도입니다. 스바라고 하는 곳이 어디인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찌되었던 이 여왕은 아주 먼 곳에서 솔로몬을 찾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이 먼 곳에 있는 여왕이 그저 단순하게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만 가지고 찾아왔을까요? 그러기에는 뭔가 이 당위성이 조금 부족해 보입니다. 정말 그런 것이 궁금했다면 뭐 신하들을 보냈어도 충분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온 진짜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그 이유가 오늘 본문 일 절 마지막에 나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한마디로 스바 여왕은 스스로 해결할 수 없었던 너무나도 중요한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솔로몬을 찾아왔던 겁니다. 그렇다면 왜 스바 여왕은 솔로몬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하여 분명한 답을 해줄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을 했던 것일까요? 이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열왕기상 십 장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스바 여왕은 솔로몬이 지혜롭고 탁월한 이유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 때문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스바 여왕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인생의 문제에 대하여 단순하게 그저 솔로몬 한 사람만을 바라보고 해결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에 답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솔로몬을 찾아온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대개 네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자신의 노력과 고민과 수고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 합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 자신이 해결사로 나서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솔직하게 말한다면 어떠합니까? 인간은 분명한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둘째는 타인의 도움을 받으려고 합니다. 인간은 더불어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면 큰 힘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불완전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의지했다가 큰 낭패를 보는 경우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세 번째는 그냥 덮어버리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자포자기하고 그냥 다 내려놓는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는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분명한 문제 해결의 열쇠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스바 여왕이 바로 하나님을 통하여 문제 해결을 하려고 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과는 너무도 멀리 떨어져 있었던 스바 여왕이 하나님의 능력을 전해 듣고 자신이 가지고 있던 풀지 못했던 문제 해결의 열쇠가 바로 하나님에게 있음을 깨닫고 지금 솔로몬을 찾아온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가 바로 하나님 손에 달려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 처해 있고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가와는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을 통해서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여정 속에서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밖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하나님 손에 맡겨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간에게는 결코 답이 없습니다. 세상에도 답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바라기는 오직 하나님 손에 모든 문제의 답이 있음을 기억하셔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렇게 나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다시 본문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루살렘까지 온 스바 여왕의 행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 붙들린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하여서 엄청난 수행원들과 심히 많은 향품과 금은 보석을 가지고 솔로몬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스바 여왕은 이방인입니다. 어쩌면 하나님과 완전히 동떨어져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그저 단순한 호기심 때문에 먼 나라로부터 이렇게 많은 신하들을 이끌고 엄청난 보물을 가져올 필요는 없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보물을 가지고 솔로몬을 찾아왔던 것일까요? 그것은 그만큼 지혜가 간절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그 지혜가 매우 절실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스바 여왕의 모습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어떻게 서 있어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적어도 이 여왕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의 말씀을 듣기 위해 먼 거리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값비싼 보물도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열정이 있어야만 합니다. 적어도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것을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것에 있어서 나의 시간을 아까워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 하나님 말씀 앞에 서기 위하여서 최선을 다해 노력해야만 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 말씀을 인생의 최우선으로 삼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고 따르는 일에 우리는 분명한 삶의 우선순위를 둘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하여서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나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이 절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아멘. 본문은 솔로몬이 스바 여왕의 질문에 정말 완벽한 답을 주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어려운 질문이었고 어떤 인생의 고민이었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적어도 솔로몬이 막힘없이 확실하고도 분명한 답을 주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솔로몬이 이처럼 완벽한 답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충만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충만한 삶이 얼마나 값진 것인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솔로몬은 스바 여왕뿐만 아니라 자신을 찾아온 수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온 문제에 대하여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필요한 답을 주었을 겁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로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찾아와서 삶의 의미와 소망을 묻는 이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과연 그러할 때 우리는 어떠한 답을 줄 수가 있을까요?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통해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 속에서 항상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무장하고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여전히 헛된 가르침과 잘못된 진리가 난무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세상 속에서 참된 진리를 몰라 엉뚱한 길로 가고 있는 이들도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생의 여러 문제로 헤매이는 이들을 향하여 확실한 복음의 진리를 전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바라기는 진정한 지혜 되시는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이 땅을 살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분명하고도 확실한 복음의 전달자 되어 이 땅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주신 생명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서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주신 지혜로 스바 여왕의 모든 질문에 답을 주었던 것처럼 우리도 인생의 여러 질문 앞에서 나의 생각, 나의 뜻, 나의 계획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주신 지혜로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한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세상 그 어떤 것보다 귀하고 값지며 진정한 지혜 되시는 하나님 말씀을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말씀 따라서 그렇게 이 세상을 승리하며 분명하고도 확실한 복음의 전달자 되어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